오늘 말씀하시는 이 6계명에서 8계명까지는 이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의 계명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그냥 하나의 어떤 문자적인 것으로만 보이지 마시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바라고 계시는가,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좀 더 깊은 의미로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먼저 6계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6계명은 무엇입니까? 13절 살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죠. 자, 살인하지 말라라는 것은 문자적인 의미로 보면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빼앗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의미도 담겨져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지 말라라고 한다면 그러면 자신에 대한 생명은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자신의 생명도 마찬가지죠. 자신의 생명도 생명에 대해서 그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명을 따라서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자살에 대해서. 자살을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자살하면 지옥에 가는가? 이런 여러 가지 의문도 있고 질문도 있을 것입니다. 자살을 하면 지옥에 가는 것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살을 오늘 말씀에서 근거에서 보면 자신의 생명도 빼앗지 말라라는 의미에 있어서 자살을 금지해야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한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생명, 자신에 대한 생명을 함부로 자신의 것, 죽음에 이렇게 내어놓아서는 안 된다는 말씀으로 우리는 받아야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자신의 생명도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사람을 죽이지만 않으면 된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사람에 대해서 어떤 자세로 어떤 마음으로 대해야 되는가까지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에 대해서 죽이지만 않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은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사람에 대해서 분노하거나 그 사람을 욕하거나 그 사람을 무시하거나 그 사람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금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렇게 분노의 대상이나 비하의 대상이나 그런 우리가 함부로 할 대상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우리는 화목해야 할 대상으로 보아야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조하신 목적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고 생명의 값을 주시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구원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생명도 중요하고 다른 사람들의 생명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생명에 대해서 그 사람의 분노하거나 욕하거나 그 사람을 무시하거나 그 사람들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까지 우리는 가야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명령인 것입니다. 이것을 종합적으로 보시면 하이델베르그 105문 우리 함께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105문. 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6계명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생각으로나 말로나 몸짓으로 더구나 행동으로 나의 이웃을 불명예스럽게 하거나 미워하거나 상하게 하거나 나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에 의해 죽이지 말 뿐 아니라 복수하려는 모든 욕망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또한 나 자신을 해치지도 말고 자신을 의도적으로 위험에 노출시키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위정자들은 살인을 막도록 하기 위해 칼로 무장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죠. 오늘 아까 좀 말씀드린 종합적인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는가? 그냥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해하지 않는다, 또 내 자신의 생명을 해하지 않는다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하는 그 이웃의 대상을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과 함께 화목해야 할 대상으로 그들을 욕하거나 그들을 무시하거나 그들에게 분노하거나 그 모든 것까지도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은 어떤 다른 사람의 목숨을 빼앗지 말라, 이에 더 나아가서 사람을 미워하거나 증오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생명의 증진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적극적인 의미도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그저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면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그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것, 해를 끼치는 것, 그 정도가 아니라 형제를 지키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이 말은 뭐냐면 자신과 형제의 생명이 보존되고 더 좋게 되도록 힘쓰는 자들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하이델베르그 107문에 말씀합니다. 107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렇다면 우리가 위에서 말한 방식으로 우리 이웃을 죽이지 않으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부끄러워함과 미워함과 분노를 금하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이웃을 우리들과 같이 사랑하라고 명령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이웃에 대해서 인내와 화평과 온유함과 자비와 모든 친절함을 나타내라고 하신 것입니다. 또한 그가 손상받는 것과 같이 여겨 금하고 우리 원수들에게도 선을 행해야 한다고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좀 더 적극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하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살인하지 말라. 그러면 다른 사람의 생명만 보존하면 되는구나. 해하지 않으면 되는구나. 그리고 내 자신을 생명을 해하지 않으면 되는구나 라고까지 생각했겠지만 오늘 말씀의 의미는 좀 더 나아가서 이웃을 더 주님의 마음으로 대하고 그 영혼들을 사랑하고 품는 데까지, 그래서 그들의 생명이 보존될 때까지 함께 노력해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가장 가까운 가족이나 가장 가까운 배우자나 그것도 더 나아가서 우리의 이웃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인내와 화평과 온유함과 자비로 그들을 섬겨 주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독교적인 의미로 볼 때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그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이 모든 것들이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고 사람들을 내 소유인 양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 그것은 그 궁극적인 원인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을 떠날 때, 하나님과 관계에서 멀어질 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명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고 그리고 생명에 대한 존중함을 다시금 생각하게 되는 그런 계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궁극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관계, 하나님과의 소통의 문제가 해결될 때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관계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사람들과 관계 어떻게 될까요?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되어지면 사람들과 관계도 잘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죠. 그 회복하는 그 회복을 통하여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그 영혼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7계명. 7계명은 무엇입니까? 읽어볼까요? 시작. 간음하지 말라. 자, 간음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이것도 그냥 문자적인 해석으로 보면 그런 것이죠. 남편 외에, 아내 외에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지 말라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좀 더 적극적인 의미에서 보면 이런 말씀입니다. 이 계명은 하나님께서 각자의 성적인 정체성과 성적인 관계를 가장 제대로 드러내라는 뜻을 말씀합니다. 자, 이 무슨 말이냐면 처음부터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려는 의도를 가지셨고 남자와 여자가 혼인하여 함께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에 부합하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혼인하여 함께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하나님께서 결혼을 허락하신 이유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남자와 여자, 배우자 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결혼관계 외에 다른 곳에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맺는다는 것, 이 모든 것을 바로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간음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적극적으로 의미로 보면 남자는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남자로서의 특성을, 그리고 여자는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여자로서의 특성을 가장 충분히 드러내야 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우리들의 이 정체성을 잘 구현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혼인 전에 있는 청년들이나 청소년들을, 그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말해줘야 합니까? 결혼 외에, 그러니까 결혼 전이나 결혼 외에 부부, 그러니까 배우자 외에 다른 어떤 관계를 맺는 것을 하나님은 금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의 근거에서 결혼하기 전에는 어떻게 해요? 순결을 지켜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순결을 지키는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이 오늘 7계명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결혼 적령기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 안에서 혼인하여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남자와 여자의 실현을 잘 이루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간음하지 말라라는 의미는 하나님 안에서 이룬 결혼에서 부부는 서로의 배우자 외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각자의 정체성을 분명히 의식하며 드러내는 것의 한 부분으로서 자신의 창조받은 성적인 정체성을 잘 드러내려고 노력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혼인관계 아래 있도록 하신 기간 동안 영적, 심리적 하나됨의 표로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에 따라 성적인 교제를 잘 누려가는 것이 제7계명을 잘 지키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혼인관계 외에, 배우자 외에, 결혼관계 안에, 결혼 제도 안에 그 외에 다른 모든 생각이나 말과 행동, 관계, 이 모든 것들을 했을 때 그것은 바로 7계명을 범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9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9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계명에서 하나님은 오직 간음과 같은 추악한 죄들만을 금하신 것입니까? 답. 우리의 몸과 영혼은 성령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몸과 영혼이 순결하고 거룩하게 지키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부정한 행동을 금하고 표정이나 말이나 생각이나 욕망 또한 그 외에 무엇이든지 다른 사람을 그러한 곳으로 유혹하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자, 좀 더 적극적인 의미로는 다른 사람들 관계를 맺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영과 마음, 우리의 몸과 영혼을 우리 자신의 성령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전이라는 것을 인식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몸과 영혼을 순결하고 거룩하게 지키기를 우리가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13장 4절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13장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아멘. 자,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자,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죠. 또한 마태복음 5장 28절에 보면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혼인관계 이외에 다른 사람에 대해서 마음속으로, 실제적으로 하지 않아도 마음속으로 우리의 마음에 그 영혼에 대해서 음욕을 품으면 그것도 주님께서는 간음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여러분, 이 문제를 우리는 도덕적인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영적인 문제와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런 성적인 문제, 간음의 문제에 빠지다 보면 결국은 그것은 영적으로 타락해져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늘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늘 성령 안에서 깨어 있어야 하고, 내가 이 죄에 대해서 나는 자유롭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고 언제든지 방심하면 이 죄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우리 자신을 깨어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되고 우리의 생각을 지켜야 되고 우리의 행동을 잘 지켜야 할 의무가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늘 하나님으로 채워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적인 문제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우리의 마음의 공허함 때문입니다. 공허함, 채워지지 않는 그 공허함과 외로움과 고독함을 다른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채우고자 하는 인간의 욕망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채워져야 할 이 마음의 공간에 외로움과 고독함으로 있을 때 그것을 무엇으로 채워야 하는가? 바로 하나님으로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읽고 찬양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시간을 주님 앞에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이러한 문제를 조금이나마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을 소중히 여기며 그 안에서 행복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가정이 무너지면, 가정에서 행복하지 않고 가정에서 배우자와의 관계와 또 자녀와의 관계가 무너지고 힘들게 되면 결국은 이 7계명을 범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선물로 주신 이 가정을 소중히 여기면서 부부와의 관계, 또한 자녀와의 관계, 이 가정에서 누리고자 하는 이 행복과 기쁨을 이 안에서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가정이 행복하고 부부 관계가 행복하게 되면 이 모든 이 문제가 저절로 이제 해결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가정이 무너지고 부부와 관계가 소홀히 하게 되고 배우자가 배우자를 무시하거나 사랑하지 않으면 결국은 이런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우리 동가족 여러분, 여러분들 삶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마지막 8계명 말씀드리겠습니다. 8계명 도둑질 하지 말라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이것은 이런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의 재산이 그 어떤 것도 자신의 것으로 만들지 않아야 한다는 말씀이죠. 단순히 그냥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치지 말라라는 의미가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있는데 그 재산이 있지만 다른 사람의 재산을 함부로 뺏거나 그들을 사기치거나 그들에게 어떤 것을 어떤 방법으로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까지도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남의 것을 부당하게 가로채거나 자신의 것이 아닌 다른 것을 가로채는 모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무실에서 일을 합니다. 사무실에서 일을 하는데 우리가 업무를 위해 사용하는 그 모든 것들은 허용이 되지만 사적인 용도로, 그러니까 업무 외에 사적인 용도로 사용하는 그 모든 것들을 사용하고 있다면 그것 또한 8계명을 범하는 것입니다. 또한 공적인 목적을 위해 사용하도록 되어 있는 법인카드를 사용해서 자신의 사적인 것을 비용을 지불하려는 그런 것도 바로 이 계명을 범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10문의 이런 말씀을 좀 더 말씀하고 있는데요. 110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8계명에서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단지 법률로 금지되어 있는 공공연한 도둑질과 강도질만을 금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눈에 비치는 도둑질이란 비록 그것이 겉으로는 합법적으로 보일지라도 실제로는 이웃을 속이는 모든 행위, 즉 저울과 자와 되를 속이는 일, 사기, 위조, 폭리, 하나님이 금지한 기타 모든 수단들이 포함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탐욕과 자신의 은사들을 무분별하게 낭비하는 모든 일들을 금하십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어떤 그냥 단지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치지 말라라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속이는 것, 사기 치는 것, 하나님이 금지하신 그 모든 것들까지도 이 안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자신의 은사와 재능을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것도 오늘 말씀을 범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재산, 생명, 가족, 재능, 시간, 이것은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죠. 하나님 주셨다는 것을 인정한다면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규정하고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이 조금이라도 오용되거나 낭비되는 것을 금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111문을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11문 넘겨주세요. 111문 시작. 8계명에서 하나씩 110문 없어요? 아, 없습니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111문. 이 계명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이웃의 유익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다른 사람들을 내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남들을 대하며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6계명에서 8계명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떤 문자적인 것으로 볼 때는 아무런 우리 삶 속에서 이러한 죄가 내 안에 있는가? 나는 이 계명을 잘 지키고 있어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좀 더 적극적이고 좀 더 풍성한 의미로 볼 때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죄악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런 죄 가운데 우리가 범하고 있는 것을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철저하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런 죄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것이죠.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 안에 은혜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이 명령 앞에 우리가 곰곰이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데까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수준까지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믿음으로 살아가며, 또한 그것이 그렇게 삶을 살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